뿌아 저기저기 뿌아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준석이 돈 욕심을 오지게 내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헤쳐 먹으려고 예? 눈가리가 반짝반짝한 그런 상황인데요. 언제는 유승민 대통령 만들 거라고 예? 온 난리를 치더니 유승민 바보 돼서 나가리 되니까 예? 당대표라는 인간이 가출 청소년 코스프레로 하루 종일 그냥 밖에서 나돌고 분탕만 오지게 치다가 예? 이젠 제사보다 제사밥에 관심이 가는지 예? 홍보 미디어 총괄 본부장이니 뭐니 어떻게 하면 헤쳐먹을까 그것만 존나게 궁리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아니 기껏 홍보하라고 예? 돈 줘놨더니 겨우 한다는 게 예? 이런 대도 안한 예? 윤석열 ai 영상인지 에이브이 영상인지 그거 만든다고 또 예? 존나게 헤쳐먹고 있는 상황인데 아니 이게 도대체 뭔데요? 예? 로봇입니까? 인형극이에요? 아니 어디 동네 아는 유튜버한테 예? 술 한잔 사주고 얻어온 것 같은 그런 퀄리티인데 차라리 나한테 부탁을 하지. 예? 내 영상이 더 에이아이 같은데 입도 빵긋빵긋 움직이고 예? 아니 윤석열 사진으로 만들면 하루 만에 만드는데 그냥 예? 참. 아니 겨우 이딴 거 만든다고 지금 예? 난리를 친 건지. 아니 그냥 윤석열이 나와가지고 영상 찍어 올리는 게 낫지. 예? 아니 얼마나 부자연스러웠으면 예? 보자마자 인상부터 그냥 써져버리는데 저런 쓸데없는 거 한다고 또 당에서 돈 빼가지고 얼마나 헤쳐먹었을지 안 봐도 비디오죠. 예? 요새 살찐 거 보세요. 예? 헤쳐먹는다고. 아니 솔직히 이런 건 요새 그냥 예? 중국 사이트나 어플 들어가면 십 분이면 만드는 건데 예? 저게 에이아이니 뭐니 예? 에이브이니 뭐니 그럴듯하게 해가지고 존나게 헤쳐먹고 있는 모습인데 아니 언제는 뭐 오징어 게임이니 뭐니 철진한 거 예? 뒤늦게 또 한다고 헤쳐먹더니 어떡하면 눈탱이 칠까? 예? 어떡하면 한 푼이라도 헤쳐먹을까? 아주 난리가 난 모습인데요. 탄핵시켜야 돼요. 예? 그냥 트롤입니다. 트롤. 예? 돈 빼먹고 자기 거 챙길 거 머릿속에 그거밖에 안 들어가 있는 인간인데 예? 윤석열 이상한 중국 공산당 티셔츠 입히고 지 혼자 나대고 있는 거 보세요. 예? 도대체 이게 이준석이 후보인지 아니면 윤석열이 후보인지 예? 백 퍼센트 중요한 순간에 또 뒤통수 치고 분탕 치게 뻔한데 아니 정권 교체라는 이 중대한 시국에 예? 지금 안 그래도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탄핵 서명하고 있으니까 진짜 나중에 더 나대기 전에 탄핵시켜야 돼요. 예? 진짜 답도 없어요. 예?